우선 내 소개를 하지. 안녕, 난 백설.
뭐 우리가 돈이 없지 의리가 없냐?
돈? 너 설마? 예!
아니 갑자기 나타나서 뭔 피해야 이게. 지 능력 이런 거랑 우리랑 뭔 상관이야.
왜들 그래?
힐링 여행을 향해 출발합니다.
네가 나한테 온 것처럼.
운명의 상대가 나타날 테니.
운명의
내 맘도 모르고 그냥 너가 말해줘.
제 운명의 상대가 누군진 모르겠지만
난 걔 없어져도 상관없으니까 찾을 거면 너네끼리 찾아.
뭔 걱정이야. 우리 잘했잖아. 할 수 있다니까.
한 번만, 한 번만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세요.
용기를 내줘. 좋아한다고.